한국이 세계 방산 시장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고 일본 요미우리 신문이 보도했는데요. 북한의 위협에 대비해 지속적으로 방위산업을 육성한 한국이 주요 무기 수출국으로 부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K9 자주포와 관련되어 성능은 경쟁 상대인 독일산 자주포와 유사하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 때문에 방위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일본에서 최대 보수의 신문이며 동시에 보수적인 견해의 요미우리 신문이 한국의 특정 산업군을 가감없이 고평가하는 건 흔치 않은 일입니다. 일본 언론이 한국 방산시장을 칭찬하게 된 이유와 K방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 해도 좋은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지난 21일 경기도 고양 킨텍스 제2전시장에 마련된 한국항공우주산업 부스의 소형무장헬기 실물이 전시됐습니다. 육군의 노후 헬기를 대체하려고 국내 개발 중인 헬기인데요. 공대지 유도탄을 비롯해 20mm 터릿건과 70mm 로켓탄이 장착된 이 헬기는 많은 관람객들의 관심을 받았죠. 한 대당 가격이 200억 원대로 올 연말 개발 완료 예정이죠. 양정모 KAI 회전익 사업 1팀장은 소형무장 헬기의 국산화율은 50%대까지 올라왔다면서 국산 부품 소재 업체의 기술 수준이 그만큼 높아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닷새간 진행된 대한민국방위산업전 2022에서는 소재 부품 단계의 뿌리 기술까지 국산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우리 방위산업의 발전상을 체감할 수 있는 현장이 되었는데요. 기술 경쟁력이 높아지면서 개인화기뿐 아니라 자주포 장갑차 전투기 구축함을 포함해 전방위적인 무기 체계가 국산화 단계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한국의 방산 수출액은 2017년 약 4조 3천억 원에서 지난해 약 10조 1천억 원으로 급증했죠. 대한민국 방위산업전은 육군협회가 2014년부터 2년마다 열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지상 분야 방산 전시회인데요. 특히 올해는 K방산 수출 소식이 잇따르는 가운데 50여 국군 관계자와 국내외 350여 방산 기업이 참가해 역대 최대 아시아 최대 규모 국제 방산 전시회로 발돋움했습니다. 전시장 곳곳엔 해외 수출에 성공한 첨단 무기들이 등장했는데요. 한화시스템은 중거리와 장거리 지대공 유도 무기 체계 다기능 레이더 모형을 전시했습니다. 중거리 지대공 유도 무기 체계 다기능 레이더는 지난 1월 아랍에미리트와 11억 달러 규모의 수출 계약을 맺은 제품이죠. LIG넥스원도 이날 국방과학연구소 주도로 100% 국산화가 완료된 전자전 장비를 전시했는데요. 이 대형 방산업체들이 만드는 제품의 국산화율이 올라간 것은 부품 소재 업체들의 기술 경쟁력이 높아진 덕분이죠. 이번 전시회에선 미래 전장의 주역이 될 첨단 방산 제품도 대거 선보였는데요. 대한항공은 무인 편대기 수직 이착륙 무인기 하이브리드 드론을 전시했습니다. 야외 전시장을 활용해 동체 길이 13m, 날개 길이 25m 크기, 고성능 전략 무인 항공기인 중고도 무인기 실물도 선보였죠. LIG넥스원은 40kg급 수송 드론을 전시했습니다.
정보라 LIG넥스원 선임연구원은 군수 물자나 구호 물품을 40kg까지 수송할 수 있는 드론이라며 내년 말 개발 완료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고스트로보틱스 테크놀로지라는 스타트업 기업은 군용 사족 보행 로봇을 시연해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죠. 이러한 K-방산의 선전은 매우 이례적인 일인데요. 현재 지구촌은 고금리 정책으로 인해 세계 정세가 매우 혼란스러운 상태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는 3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시행했는데요. 이 자이언트 스텝보다 더 발전할 것으로 예상되는 업종이 있는데 바로 K방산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등으로 동유럽 지역에는 긴장감이 고조되었고 동유럽에서 한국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실정인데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연준의 3연속 75bp 금리 인상으로 증시가 약세를 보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관련 주식들은 상승했죠. 앞으로도 꾸준한 대한민국의 K방산의 인기와 발전을 기대하며 마치겠습니다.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